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육 일 박형준 부산시장과 회동을 가졌다. 박 시장은 이날 회동에서 이 대표가 글로벌허브도시특별법 처리와 케이디비산업은행 부산 이전 등 부산 지역 현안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자 기껏 자리 마련해서 간곡히 요청하고 정황을 설명했음에도 냉담하게 대응했다는 것은 저를 무시했다는 생각을 넘어서 우리 부산 시민들을 냉대한 것이라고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냈다. 박 시장은 간담회 후 기자들과 만나 사실 좀 큰 기대를 갖고 왔는데 대단히 실망스럽다며 책임 있는 정치 지도자가 지역 현안에 대해서 입장을 내지 않고 이런 반구도 하지 않았다는 것은 대단히 안타깝고 실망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다고 강조했다.
동남권.
지방분권이나 균형발전 문제를 구조적으로 해결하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각 지역이 필요로 하는 문제들을 입법을 통해서 그래도 기울어진 운동장을 잡고 늦었지만 저희가 그렇게 하려고 아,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을 내놓고 또 그걸 위해서 저희가 온갖 노력하고 있습니다. 무려 백육십만 명의 시민이 서명을 했습니다. 오늘 해도 되는 법이고 내일 해도 되는 법이 아니고 사실 부산 입장에서는 매우 시급하고 중요한 법입니다. 어, 오늘 그 이재명 대표님께서 부산에 오셨으니까 부산에 오신 것은 부산의 이 민심을 살피고 부산이 원하는 진정한 것에 대해서 화답을 해주시기 위해서 저희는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면에서 꼭 좀 화답을 해주시기를 바라고, 북극항로 문제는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 가운데 중요한 문제에 속합니다.
사실 뭐 박형준 시장께서는 이게 북극 항로 문제가 시급한 문제라기보다는 중요한 문제에 가깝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저는 이게 매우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세계 지도, 지구의를 놓고 보면 이 북극 항로의 중간쯤에 대한민국이 위치합니다. 그리고 대한민국 중에서도 이 동남권, 동해안, 남해안 이쪽이 중요한 요충지, 항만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이 해운의 특성이 또 선점 효과가 큰 영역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미 선점한 상태에서 후발로 참여한다고 해서 그 지분 소위 포션을 갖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겠죠. 또 앞으로 부산을 중심으로 이 대한민국 동남권이 북극 항로 시대를 대비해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, 지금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를 함께 의논해 보겠습니다.